네, 오이맛고추 경매 현장 분위기까지 들어봤는데요. 이번에는 풋고추 시세 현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풋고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입니다. 육만 구천삼백사십육 원이고요. 최고가는 칠만 사천 원, 최저가는 육만 육천 원에 낙찰됐습니다. 어제 오만 이천삼백오십팔 원, 오늘은 육만 구천 원까지 상승 흐름 나타냈네요. 등락가 만 육천구백팔십팔 원 더 오른 가격이 되겠고요. 오늘 평균가 육만 구천삼백사십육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풋고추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면 일월 구일 사만 오천 원으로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을 형성을 했었고 그 이후부터 좀 비슷한 시세가 유지가 되다가 십이일 기점으로 좀 크게 뛰어 올랐습니다. 오늘 가격 살펴보면 최고가는 칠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해와 계속해서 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삼십 일 기준 평균가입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계속해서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지난해 이맘때쯤 가격보다 지금 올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은 칠만 원대로 지금 가격 차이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좀 특이점이 있다면 지난해 이맘때는 계속해서 좀 상승하다가 막판에 좀 하락세를 보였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약간의 등락폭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일월 삼일 가장 높았던 칠만 원대, 그리고 칠 일대 뚝 떨어지는 모습 나타내면서 간격이 거의 줄어들었었는데 다시금 칠월 칠일 기점으로 이번 주 다시 상승 흐름 타면서 지난해보다 높은 시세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최고가 팔만 원이고요. 평균가는 오만 구천백구십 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풋고추 시세는 잠시 후 또 다른 지역 공판장에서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전국 주요 시장 도매가 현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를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풋고추입니다. 당일 전국 평균 가격 육만 천육백 원이고요. 어제 오만 사천이백 원을 기록했었습니다. 오늘 가격이 더 높죠. 칠천사백 원 정도 더 상승 흐름을 나타냈고요. 지역별로 봤을 때 서울이 칠만 원, 부산이 오만 오천 원, 대구는 오만 팔천 원, 그리고 광주 육만 원, 대전이 육만 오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울 같은 경우 만 이천 원 정도 더 올랐고요. 다른 지역들도 뭐 오천 원, 삼천 원, 칠천 원, 만 원, 거의 만 원 가까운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평년과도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년과 비교했을 때 역시나 상승세입니다. 평년과 비교했을 때 사만 이천구백육십칠 원, 지금 오늘 가격이 만 팔천육백삼십삼 원 더 높고요. 다른 지역별로도 봤을 때도 역시나 서울이 이만 삼천백육십칠 원으로 상승세고요. 다른 지역도 만 원대 이상의 지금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전이 가장 많이 올랐죠. 이만 사천이백 원 상승 흐름 타면서 오늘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국 주요 시장의 도매가 현황까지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조예담 리포터가 나가 있는 지역 공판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 조예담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또 일월 중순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기온도 점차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다 보면요, 이 따끈따끈한 어머니의 손맛, 집밥이 그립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명절을 앞두고 있는 만큼 찌개, 부침 절임용으로 좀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풋고추에 대한 경매 소식입니다. 네, 곧바로 풋고추 경매사님 불러보겠습니다. 경매사님, 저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경매사님 굉장히 또 오랜만에 이렇게 좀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 농수산물 도매시장 경기청과 경매사 손환명입니다.
네, 경매사님 반갑습니다. 저희가 좀 오랜만에 방문을 했는데요. 저희가 좀 수원을 좀 여러 번 이렇게 방문을 했었는데 오늘 또 가장 좀 많은 반입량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봄동 배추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또 감자, 이렇게 좀 고추 좀 다양하게 보이고 있는데 지금 명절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물량이 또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 있는 만큼 그렇다면 가장 높은 반입량을 보이고 있는 우리 농산물 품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지금 엽채료보다는 과채료 쪽이 아무래도 더 많이 지금 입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경매사님, 또 오늘 우리가 만나볼 작물이 또 명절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우리 또 청양고추잖아요.
네,
네, 명절인 만큼 좀 경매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궁금한데요.
네. 주말 재고 소진으로 인해서 평, 다른 평일날보다는 상승장으로 이어갔습니다, 오늘은.
네, 아무래도 또 주 초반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또 명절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구매력을 좀 좋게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좀 순조롭게 좀 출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좀 지난주와 우리 또 물량을 또 비교를 해볼게요, 경매사님.
네. 청과에 입하된 풋고추는 크게 청양고추, 아삭이, 농그린, 꽈리고추가 입하가 되었으며 한 구백 박스 정도 입하가 됐습니다. 금일엔 현재 풋고추가 백오십 박스 정도 입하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주말 시세가 다른 평일에보다 좀 떨어지다 보니까 아, 좀 입하가 좀 덜 됐습니다.
네. 뭐 지금 시세의 영향을 받기는 했지만요. 또 명절을 앞두고 있는 만큼 또 계속해서 또 물량은 좀 늘어날 것으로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또 그것에 따라서 우리 경락가는 지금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풋고추가 지난주에 십 킬로그램 박스 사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 원까지 경매가 이루어졌고 금일 육만 원에서 육만 팔천 원 정도의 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지금 최고가는 떨어졌지만 지금 최저가가 오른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럼 제가 보기에는요, 좀 지난주 시세와는 좀 평균가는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경매사님.
네, 맞습니다.
우리 평년과 비교했을 때 지금 이번 시세가 좀 어때요, 경매사님?
네, 작년 십 킬로그램 박스 기준 육만 원대 형성이 됐었는데 올해는 지금 육만 원에서 육만 팔천 원 정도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평년과 좀 똑같은 흐름으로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좀 이어서 좀 계속해서 우리 산지 상황도 좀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좀 작황은 어떤가요?
네, 지금 청과에 입하되는 풋고추는 경상도 진주하고 창녕 지방에서 주로 입하가 되고 있으면서 강, 전라도 광주 지방에서 일부 입하가 되고 있고 전체적인 작황은 뭐 큰 피해 없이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작황이 좋다는 것은 또 품질이 좀 그만큼 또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이렇게 고추가 또 추위에 약한 작물이잖아요. 좀 어느 정도 추위에 노출이 되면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현재 지금 청과에 입하되는 풋고추는 대부분 고르게 선별된 것이 대부분이고 일부 꼭지 부분이 마른 것이 간혹가다 지금 섞여서 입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좀 좋은 건 좋은 거대로 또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대로 좀 선별이 잘 돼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뭐 어느 정도 또 품질도 뒷받침을 해주고 있고 시세도 좀 잘 나오고 있는데요. 또 앞서서 말씀해 주셨듯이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이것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하는 사항, 우리 출하 전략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
크기와 모양이 균일하게 선별된 것으로 크고 통통하며 색깔은 녹색을 띠며 매끈하고 윤기가 있으며 꼭지 부분이 마르지 않고 단단히 붙어있는 것으로 담아주시고 검은색, 영록색 등 색택이 일정하지 않고 과형이 구부러지거나 과피가 무르며 연하며 꼭지 상태가 좋지 못하거나 상처 등으로 깨끗하지 못한 건 따로 담아서 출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되도록이면 크기와 모양이 좀 균일하게끔 또 보기만 해도 좀 깨끗하게끔 선별만 잘해서 올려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또 지금 명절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바쁜 한 주가 또 예상이 되는데요. 한동안 우리 경락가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시죠?
네, 지금 구정을 앞둔 시점에서 일조량만 충분하다면 반입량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네.
가격 상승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상승장을 이어갈 것 같습니다. 다만 당부드리고 싶은 건 한 상자만이라도 속박이가 나오면 다른 상자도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 생각하니까 되도록이면 선별을 잘해서 제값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한 상자 한 상자 좀 정성껏 선별 잘해서 올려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려워서 좀 많은 걱정이 있었는데요. 좀 명절을 앞두고 있는 만큼 좀 좋은 좀 출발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서 또 저 나름대로 굉장히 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경매사님 선별만 잘 해서 올려 보내주신다면 제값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힘써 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우리 경매사님 믿고 우리 농가분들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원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풋고추 경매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네, 풋고추 가격 전망까지 좀 들어봤는데 지난해 고추 생산량이 늘면서 산지 가격이 하락을 했죠. 그러면서 농가에서 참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천십구 년산 건고추 이천오백 톤을 지난해 십일월 말까지 수매할 계획이었는데요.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최대 십 퍼센트 수준에서 추가로 또 수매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고추 산지 가격은 출하 초기 육백 그램당 구천 원대를 형성했었는데 이후 출하량이 증가하면서 지난해 십일월 말 오천구백오십오 원까지 하락을 했고요. 십이월 중순 팔천칠백 원 선으로 소폭 회복되긴 했지만 전년도 만 이천 원 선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네, 농가에서 이렇게 가격 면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보니까 지자체에 따라 건고추에 대한 농산물 최저가격 보상금 지급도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강원 정선군은 지난달 건고추 생산농가 백삼십칠 가구 사십육 톤에 대해서 육백 그램 기준 육천구백 원의 최저가격을 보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단 정부 수매 물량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네, 힘들게 농사를 지었는데 시세가 잘 안 따라주면 정말 힘들 텐데요. 이 생산비조차 건지지 못하는 고령이나 영세 농에게는 실질적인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 고추 재배 의향 면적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인데요. 어떻게 발표 내용이 나왔죠?
예, 그렇습니다. 지난해 건고추 가격 하락에 따라 올해 고추 재배 의향 면적은 감소할 것으로 전망 자료가 발표가 됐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농업관측에 따르면 올해 양념채소의 재배 의향 면적이 전반적으로 감소한 가운데 건고추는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칠 퍼센트 줄어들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뭐 제작진이 고추 재배 농가에서 좀 취재를 해보면요. 판로가 확보하지 못한 농가들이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을까 불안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시장 출하를 서둘렀고 때문에 가격이 회복되지 못했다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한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생산 규모에 관계없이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손해를 본 농가가 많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올해는 지난해보다 재배 규모를 줄이겠다라는 의견을 주신 고추 농가가 많았다고 합니다.
네, 뭐 고추 농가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이 좀 적극적으로 진행돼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계속해서 과일 과채 코너로 이어집니다.